홈플러스가 바로 길 건너에 있고요. 원종역, 종합운동장역, 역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사십 평형 이상에서만 볼 수 있는 복도형 구조입니다. 네, 침실 옆쪽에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파우더룸으로 꾸미셔도 아주 좋을 공간입니다. 주방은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십일자형 주방입니다. 전세다가 남향으로 창이 나와 있기 때문에 따뜻하고 전망이 좋은 구조입니다. 관공서 및 병원, 그리고 홈플러스 등 편의시설이 아주 근접해 있기 때문에 식구가 많아서 사십 평대 넓은 아파트를 찾으신다면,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은 부천 여월동에 나와 있습니다. 대가족이 살기 편리한 포룸 아파트입니다. 게다가 정남향에 개방감도 아주 좋습니다. 홈플러스가 바로 길 건너에 있고요. 원종역, 종합운동장역, 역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교통도 편리합니다. 주차도 자주식으로 백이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넓은 아파트 지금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전실입니다. 키높이 신발장과 선반형 신발장, 띄움 시공 마무리되어 있고, 이쪽에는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도 있습니다. 중문은 실내가 보이지 않는 구조의 스윙도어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네, 사십 평형 이상에서만 볼 수 있는 복도형 구조입니다. 첫 번째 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은 엘이디 등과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교환기 옵션 들어가 있고요. 베란다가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확실히 넓어졌죠? 첫 번째 방에 있던 베란다만큼 방이 넓어졌습니다. 밝은 엘이디 등, 시스템 에어컨 역시 전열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욕실 살펴보겠습니다. 욕실은 넓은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그리고 매립형 선반도 마련되어 있고요. 샤워 수전 설치되어 있는데 네, 가족이 사용하기에 넉넉한 공간입니다. 세 번째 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방이 남향으로 되어 있으면 세 번째 방은 반대 방향입니다. 주차장 쪽으로 큰 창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안방 살펴보겠습니다.
안방에는 침실 공간과 드레스룸, 욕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담한 베란다도 있어서 다용도로 이용하시기 아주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 역시 전열 교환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침실 옆쪽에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파우더룸으로 꾸미셔도 아주 좋을 공간입니다. 안방 욕실도 아주 넓습니다. 넓은 수납장, 젠다이 선반, 그리고 샤워 수전까지 메인 욕실과 동시에 사용할 수 있게 넓은 공간입니다. 주방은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십일자형 주방입니다. 식탁 일체형 싱크대에는 싱크볼이 대면형으로 설치되어 있고 가스 쿡탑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홈바 앞에는 환기할 수 있는 창도 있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냉장고 위치가 한쪽 벽에 마련되어 있어서 식사하거나 요리하실 때 전혀 불편함이 없는 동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실을 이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안쪽 방화문에는 보일러실, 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소음 감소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대가족이 살기에 아주 널찍한 거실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이어서 더 넓은 느낌이고요. 집 전체가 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에도 전열교환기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전세다가 남향으로 창이 나와 있기 때문에 따뜻하고 전망이 좋은 구조입니다. 서해선과 칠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관공서 및 병원, 그리고 홈플러스 등 편의시설이 아주 근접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에도 편리한 곳입니다. 식구가 많아서 사십 평대 넓은 아파트를 찾으신다면 좋은 집 찾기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